네, 오늘 송박, 어, 송명석 박사님 모시고 자녀 공부법 두 번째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우리 박사님의 전공 과목이신 영어, 영어 공부 코칭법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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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영어 잘하시는 분들 정말 부러워요. 저는 사실은 남편이 영어를 잘해요. 전공이었고.
음,
그래서 아이들 교육은, 영어 교육은 남편한테 다 맡겨놓고 있는데 제가 가르칠 수가 없거든요.
음,
아.
알파벳 외에는. 근데 이제 아이들이 벌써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요즘 아이들은 저희 때보다 영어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도 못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은 좀 나아서 그걸로 위안 삼고 있습니다, 요즘.
아.
음,
네.
잘하시던데요. 학교 다닐 때 그 지문 아- 기- 아직도 기억하시잖아요.
아, 중학교 때 저희 때는 교과서를 통째로 외우게 했어요. 중학교
네,
맞아요.
때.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교장 선생님과 영어과 담당 선생님, 교감 선생님이 각 반별로 돌아다니면서 전교생들을 그걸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지금도 가끔 기억이 나기는 해요.
네, 네.
외우는 게 가장 좋은 공-, 공부법일까요?
음, 네, 네.
<laughs> 네.
그, 오늘 말씀드려야 될 그 내용 중에 벌써 이제
네, 네.
네.
결론 아닌 결론이 나온 거거든요.
어, 정말요?
어, 벌써요?
어,
네, 네.
네네.
<laughs> 그 무식한 방법이.
그, 지금 이렇게 학창 시절이 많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학창 시절에 그 문장들이
어. 네, 네.
네.
그 어느 정도 기억이 난다고 하는 것은 그 교수법이 우리 한국인 그 이에스엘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통했다는 거죠.
네.
네.
어, 그런 상황에서 좋은 학습법이다라고
음.
네.
하는 것도 오늘 말씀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네.
네네.
어차피 드려야 할 그런 그 말씀인데,
그래요. 저는 급 좌절감이.
벌써부터 힘이 빠져요.
네네.
<laughs> 어, 예.
그러니까 아무튼 그
<laughs> 네.
아, 무조건
문장을
네.
외우라니.
외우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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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어떻게 습관화시키는 것이 물론 중요한, 체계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데, 문장을 외우는 것이 우리가 보통 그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라는 말이
네. 음.
음, 네, 그렇죠.
있으니까요.
네.
일단은 많은 그 문장이나 관련 요소, 뭐 어휘, 심지어는 뭐 grammar, 문법까지도 외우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네네. 네.
음.
심지어 뭐 수학 공부도 결국 원리학습 과목이지만 뭐 궁극적으로 뭐 외우, 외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네.
네.
어, language 외국어는 특히 언어, 우리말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많이 쓰고 많이 듣고.
네네네. 그, 그래서 접근 방법을 우리 언어를 우리가 터득을 했듯이
네. 음.
음.
외국어도 같은 맥락에서 터득한
음.
음.
그래요?
것에 대한 그 출발점이랄까?
네네.
네.
그 거기에서 이제 오늘 이야기 화두가
아, 네.
네.
아마 이렇게 물 흐르듯이 아마 이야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저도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그 언어의 영역은 읽기가 있고 쓰기가 있고 말하기가 있고 듣기가 있잖아요.
네네네.
지금 학년 그 학생들이 원하고 필요로 한 거는 어쩔 수 없는 그 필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듣기보다는 듣기와 말하기보다는 읽고 쓰기.
음, 읽고 쓰기.
읽고 쓰기를 잘하기 위한 비법이 있을까요?
네네, 좋은 질문이시고요. 어, 일단 우리 한국 영어 교육에서 특히 이제 우리 영어 교육은 다 수능에 대학 입시에 초점을 맞춘 영어 교육이 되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경향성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아이들은 아직 그런 상황이에요.
일반 학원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결국은 이 아이가 수능 점수에서 고득점을 맞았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네.
그런 관점에서는 우리 수능은 결국은 지금 사십오 문항이에요. 오, 칠십 분에
네.
네.
사십오 문항이 에, 구성이 또 듣기가 열일곱 문항이고
지문이 굉장히 길죠.
네.
나머지 이십팔 문항이 독해인데 결국은 리스닝하고 리딩
네.
네.
네네.
두 개의 이제 초점을 맞췄다라고 하는 것이 관건인데, 물론 그 속에서 리스닝을 잘하려면 뭐 기타 여러 가지도 잘해야 되고, 또 리딩을 잘하려면 그 속에 문장 구조를 볼 수 있는 문법 실력도 있어야 되고 어휘 실력도 있어야 되고,
아, 네. 네. 네.
네.
또 백그라운드 날리지라고 하는 배경 지식도 있어야 되고 독서량도 있어야 되고.
예, 맞아요.
네.
네.
독서량.
네네, 상당히 독서량이 중요하죠.
맞아요.
이제 수능이나 앞으로의 우리 한국적 상황에서의 영어 실력은 그 백그라운드 날리지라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배경 지식, 다른 용어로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네네.
스키마라고도 하는데 그 선험적
네.
네.
지식이 있어야만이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궁극적으로 고급
어,
예.
영어에서는 잘할 수밖에 없죠.
네네.
저희 신랑이 대학원을 가려고 영어 시험을
맞아요.
네네.
쳤는데
네.
음,
거기에 이게 영어 지문으로 매미의 일생이 나왔더래요.
음, 매매일생.
그래서 만약에 매미의 일생을 잘 알았더라면 자기는 독해를 안 하고도 할 수 있었다는
네. 그렇죠.
아,
거죠.
음,
스키마가
아,
근데 음 그거를 모르니까 그걸 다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
부족했구나.
음.
<laughs> 네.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아무래도 배경 지식이 중.
네네.